그러한 접근 자체는 어느 쪽이 얘기하고 있지 없어요.
제1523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시위 성명서.
유엔과 미국 등 국제사회는 북한 여성들을 상대로 한 인신매매 유죄를 표하고 북한과 중국 정부에 대책을 세우라고 촉구해왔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촉구를 인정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은 갈등이 아니라 평화를 의미한다. 수많은 시민들이 함께하며 30년간 지속된 수요 시위를 통해 제국주의와 국가폭력이 사라진 세상, 차별과 혐오 없는 세상, 여성 인권이 보장되는 평화로운 세상 등 평화로는 누구나 평화를 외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졌다.
인신매매는 공화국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범죄행위로서 공화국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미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공화국의 용산을 의뢰하고는 국제 세력의 음모 책동에 의한 유죄 정죄하는 범죄 활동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도 수요 시위가 이어지고 세계 곳곳에 시민들의
코리아 미래 제국은 북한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연대로 확장되자 이에 두려움을 가진 우익 및 보수 세력은 역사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구원은 이 같은 코리아 미래 제국은 미국의 주요 한국 여성들의 실태를 조사한 보고서를 미국의 4월에 발표했습니다.
왜곡과 혐오를 자행하고 있다. 지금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한일 관계를 악화시키고 미래의 발목을 잡는다며 진실을 부정하고 피해자 및 활동가를 공격하는 목소리가 들린다.
성노예, 중국의 북한 여성과 소녀들의 매춘과 사이버 섭취, 강제 결혼이라는 제목의 이 보고서는 지난 2년간 중국과 한국에 거주하는 인신매매 피해자 45명과 연구자들, 중국인들, 국제단체 관계자들을 통해 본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평화적 미래를 위한 과거사를 해결이 아닌 역사의 진실을 덮고 반일 친일 구도를 조장하는 혐오 세력의 목소리야말로 한일 관계의 끝없는 갈등을 야기할 뿐이다.
보고서는 수만 명의 북한 여성과 소녀들이 중국에서 성매매를 통해 착취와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접근은 32와 미화로 사람 외 매춘 행위를 강요당하고 1000명, 미화 146달러에 팔려서 강제 결혼을 하는 여성도 있다고 고발했습니다.
우리는 평화로운 한반도, 평화로운 한일 관계, 평화로운 국제사회를 위해 반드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정의롭게 해결해야 한다.
황당합의인 것으로 이 같은 피해자들의 전체 규모는 1억 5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중사는 음란사칭에 동원된 9수 5천, 3,500달러에 팔린 14살의 소녀 등 당사자들의 충격적인 증언을 소개했습니다.
전쟁의 가능성을 높이는 갈등 관계가 아닌 평화를 만들어내는 새로운 한일 관계 형성을 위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은 핵심적이다.
그러면서 폭정과 가난, 압제로서 부착된 가장적인 북한 정권이 여성과 소녀들을 조국 밖으로 떠미는 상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2015 한일합의 폐기는 필수적이다.
또 북한 정권은 주민의 생존권과 인권 보장에 대한 책임을 외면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2015년 12월 28일 박근혜 정권으로부터 시작된 2015 한일합의는 피해 당사자의 목소리를 배제한 채 졸속적으로 진행되었다.
보고서는 수만 명의 북한 여성과 소녀들이 중국에서 성매매를 통해 착취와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정부는 32억 미화로 사람 외 매춘 행위를 강요당하고 1000명, 미화 146달러에 팔려서 강제 결혼을 하는 여성도 있다고 고발했습니다.
국민들의 촛불 이후 새로이 세워진 현 정부 또한 2015 한일합의에 중대한 흠결이 있었음을 인정하고 2015 한일합의의 무효화를 약속했다.
황당합의인 것으로 이 같은 피해자들의 전체 규모는 1억 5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서는 추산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중사는 음란사칭에 동원된 9수 3,500달러에 팔린 14살의 소녀 등 당사자들의 충격적인 증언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약속과는 다르게 여전히 한일합의는 무효화되지도 폐기되지도 않았다. 6년째 2015 한일합의 속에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국제사회 언급 금지, 소녀상 철거 등 졸속적인 약속이 숨쉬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폭정과 가난, 압제로서 부착된 가상적인 북한 정권이 여성과 소녀들을 조국 밖으로 떠미는 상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북한 정권이 주민의 생존 미화로 사람 외 매춘 행위를 강요당하고 1000명, 미화 146달러에 팔려서 강제 결혼을 하는 여성도 있다고 고발했습니다.
이 합의로 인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은 물론 한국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국가, 일본은 전쟁 범죄를 책임지지 않는 국가로 여겨져 한일 관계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어 왔다.
황당합의인 것으로 이 같은 피해자들의 전체 규모는 1억 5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서는 추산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중사는 음란사칭에 동원된 9수 3,500달러에 팔린 14살의 소녀 등 당사자들의 충격적인 증언을 소개했습니다.
한일 양국 정부가 진정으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해결하고 평화로운 미래지향적 관계를 형성하고자 한다면 피해자에 대한 일본 정부의 사죄 및 배상,
그러면서 폭정과 가난, 압제로서 부착된 가장적인 북한 정권이 여성과 소녀들을 조국 밖으로 떠미는 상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둘러싼 진실 왜곡과 혐오 방지 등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는 약속을 해야 한다.
또 북한 정권은 주민의 생존권과 인권 보장에 대한 책임을 외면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진정한 문제 해결을 이룰 약속을 만들어내기 위해 2015 한일합의 폐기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한 접근 자체는 어느 쪽에 가고 있는 것을 너무나 당당하고 또 저희가 보여드리는 불법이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 발목 잡는 2015 한일합의와 혐오 및 역사 왜곡을 넘은 평화의 길, 청년 대학생이 앞장선다.
유엔과 중국은 2004년 북한 여성들을 상대로 한 인신매매 혐의를 조사하고 북한과 중국 정부에 100억 달러를 쳤다고 하지만 두 나라는 이런 조처를 인정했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은 그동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치열하게 투쟁해왔다.
인신매매 등은 공화국의 대통령조차 할 수 없는 범죄 행위로서 공화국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년 3월 대선을 앞둔 지금 한일합의 폐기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책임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대통령 후보에 대한 청년 대학생들의 요구가 모아지기도 했다.
따라서 이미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공화국의 용산을 붕괴하려면 국제조직의 음모 책동으로 인한 유죄 범죄라는 존재할 뿐입니다.
진실 왜곡과 혐오로 추운 겨울이지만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외치는 우리 대학생들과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대응 요구됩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국은 인간단체 코리아 21일 20일 한국 내 파견 여성들을 조사한 보고서를 영국 하원에 제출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의 힘으로 평화로를 지킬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봄을 맞이할 것이다.
성명에 한국의 북한 여성과 소녀들의 매춘과 사이버 섹스, 강제 결혼이라는 제목의 이 보고서는 지난 1년간 중국과 한국에 거주하던 인신매매 피해자 45명과 연구자들, 중국인들, 군부정부 관계자들을 보고서로 면담해 작성됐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함께 이 자리를 지킬 것이다. 뒤 어절 세 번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서는 해당되는 북한 여성과 소녀들이 중국에서 성매매 등으로 특수와 인신매매를 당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방해하는 역사 왜곡 세력은 지금 당장 혐오와 차별을 중단하라.
그 적게는 32명, 미화로 4달러의 매춘 행위로 강요당하고 1000명, 미화 146달러의 가격으로 32명, 미화로 4달러의 매춘 행위로 강요당하고 1000명, 미화 146달러의 가격으로 강제 결혼을 하는 여성도 있다고 고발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공식 사죄, 법적 배상하라.
한반도를 거두는 가진 우리 아들의 정책 인원은 1억 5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서는 추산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2015 한일합의 폐기하고 할머니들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위해 행동하라.
보고서는 또 인터넷 온라인 쇼핑에 동원된 과학자 소녀 3,500달러의 가격 유엔 러시아로 선거 등 당사별로 충격적인 상황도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폭정과 가난, 압제로 점철된 가장적인 북한 정권이 여성과 소녀들을 조국 사건으로 떠밀는 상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2021년 12월 22일 1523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시위 참가자 및 평화나비 네트워크 일동.
또 북한 정권이 주민의 생존권과 인권 보장에 대한 태도를 외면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계속되고